네, 십 강의 Analysis, 주위의 기준에 자신의 믿음을 조정하는 경향 보겠습니다. 음, 뭐 그런 일 많죠. 우리 모두는 신경을 쓴다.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을. 네, 요거는 이제 음, 네, 이렇게 묶으시면 되겠죠. 음, 관계대명사 what을 사용한 목적어, care의 목적어라고 보시면 되겠죠. 전체가. 그리고 우리의 믿음, 즉 세상에 대한 믿음들은 네, 주어가 믿음들이에요. 믿음들은 이렇게 수동태로 연결돼서 우리의 동료들에 의하여 강력하게 영향을 받고 실제로는 뭐뭐에 관한, 관하여라는 뜻이죠. When it comes to, 즉 교회. 어, 어, 선생님이 <laughs> 종교가 교회라서 crunch를 교회라고 해버렸네. I'm very sorry. 그래갖고 넘어가. 일단은 어 crunch 하면은 이제 어려운 점 이런 뜻으로 해석해야 되겠네요. Crunch, 그죠? 어려운 상황에 대해 말해 보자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would rather 동사 원형 썼죠. 뭐뭐 하는 편이 낫다. 오히려 뭐뭐 하려 한다. 오히려 이런 뜻이죠. 어려운 상황에, 상황에 관해서라면 오히려 어, 뭐보다는 be right 하면은 올바르려기보다는 이렇게 되네요. 올바르려기보다는 좋아함을 받다. 수동태니까, 그지? 좋아함을 받다. 즉 환영받다. 오히려 환영받으려고 한다. 올바르려보다는. 아, 아, 딱 부러지는 소리 하면 사람들이 좀 싫어하죠. 환영받으려고 하는 건 그냥 잠자코 있거나 뭐 그 상황을 smooth하게 넘어가는 거죠. 그리고 우리는 그들은 뭐 하는 경향이 있냐면 음, 그들의 믿음을 adjust랑 to랑 이렇게 연결되는 거예요. 어디에? 즉 그들 주변에 있는 사람들의 어디에? 그 규범 맞나요? 규범이라는 게 더 맞나? 기준? 오케이. 기준이 조금 더 매끄럽다. 기준들에 맞추려고 한다. Adjust, 맞추려고 한다. 이러한 일은 특별히 또렷하게 나타나는데 형용사를 써야 되겠죠. be동사 앞에 있으니까. 이러한 일은 또렷하게 어디서 나타나냐면 in the case of fashion. 패션 부분에서 또렷하게 나타나는데 그 분야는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We take our cues. 그 분야에서 우리가 cues 하면은 신호 또는 실마리를 얻을 수 있다. Take. 어, 뭐로부터? 다른 사람들로부터. About what is cool. 멋있다라는 게 무엇인지에 대한 걸 다른 사람들로부터 실마리, 큐를 얻을 수 있다. 우리는 또한 that 이하를 생각할 수도 있는데 다양한 형태의 어떤 questionable한 behavior, 의심스러운 행동? 오케이. 다양한 형태들의 의심스러운 어, 행동이 예를 들어서 불법적으로 음악 다운로드를 받거나 아니면 세금을 탈세하거나 evasion 같은 것들이 이제 예를 들은 거죠. 용납이 되는, 수용이 되는 on the grounds that everybody does it. 어떠한 배경에서, 즉 grounds를 설명하는 동격 that으로 보시면 되고 모든 사람들이 그걸 하고 있잖니 라는 어떤 배경, grounds, 토대를 해서 받아들이, 받아들이고 있다. 하지만 since we tend to read, 우리가 읽는 경향이 있다. 사물을 읽는 경향이 있다. That 어떤 뜻이냐면 관계대명사네요. 우리의 선입견을 네, prejudices, 우리의 선입견들을 반영해주는 사물을 우리는 읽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관련시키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사람들과, 즉 우리의 어떤 attitudes, 태도를 공유하는, 자신의 태도를 공유하는 사람들과 associated, 네, 어울리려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때로는 지나치게 평가하는 거 있다. 어떠한 면, the extent to which, 이러한 정도까지라고 그냥 해석하면 돼요. 이걸. 어느 정도까지? 다른 사람들이 생각하는 대로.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다른 사람들이 생각, 다른 사람들도 생각한다라는 정도까지. 됐나요? 어, 좀 어렵네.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대로, 이게 think를 이제 대신 두 번째로 안 쓴 거니까 앞에 있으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다른 사람들이 생각한다라는 정도까지 지나치게 정도까지 지나치게 평가하는 경향이 있다. 평가를 한다. 이렇게 되면 되겠죠. 됐죠? 해서 this is known, 이건 뭐로서 잘 알려져 있냐면 이게 컨센서스가 합의란 단어거든. 동의. 그래서 잘못된 동의 효과, 합의 효과 라고 뭐 착각 뭐 이런 식으로 네, false를 해석하셔도 되겠죠. 착각, 합의성 착각 효과가 전문 용어인 것 같아요. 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려웠어? 내용 이해가 조금 어렵긴 했는데 음, 무슨 내용인지는 아시겠죠? 네. 자, 여기까지.